야, 여기에 접한대. 접하면서 기울기가 9래. 자, 그러면, 얘를 fx라고 놓는다면, 자, 기울기가 9니까 f'x가 9가 되네. 9가 되네. x값을 찾아내보자고요. 자, 그러면 미분해봐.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3x제곱 마이너스 6x. 그쵸? 얘가 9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럼 이거 넘어갈게요. 이항하면 이거는 0 이렇게 될 거고, 자, 3으로 나눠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 3은 0. 자, x 마 3, x 플러스 1은 0, x는 3하고 마이너스 1 나왔네. 그쵸? 그러면 접점 찾을 수 있어? 접점 하나는 얼마야? 마이너스 1, 왜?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기울기가 9가 된잖아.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1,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 마3 더하기 2니까 마4에서 1을 더하면 마이너스 2. 기울기 9. 또 접점이 또 뭐 있어요? 3, 있잖아. 3, 자, 접점은 요 곡선 위의 점이니까 3 집어넣으시면 27 마이너스 27 더하기 2. 2네. 기울기 9. 돼요? 자, 그럼 얘는 y는 9에 x 플러스 1 마이너스 2, y는 9x 플러스 7. 얘는요, y는 9에 x 마이너스 3 더하기 2. 자, 얘는 y는 9x 마이너스 25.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두 직선을 하나가 있고 하나가 있을 텐데, 자, 이 직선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일반형을 씁니다. 9x 마이너스 y 플러스 7은 0. 얘는 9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5는 0. 자, 우리는 거리 공식이 있죠? 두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자, d는 루트 계수제곱의 합 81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 계수제곱의 합분의 상수항의 차 7 마이너스 마이너스 25 이렇게 됐어요? 이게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란 말이야. 자, 그러면 얘는 루트 82 얘는 얼마입니까? 32. 이게 되겠네. 됐어요? 자, 얘는 얼마로 빠져나가냐? 82. 2, 4, 8. 그쵸? 2, 4, 8, 2, 1은 2. 안 빠져나가네? 이런 젠장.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 유리화. 82. 82. 자, 그러면 얼마야? 얘는 82. 82는 2 곱하기 41로 되어 있죠? 32 루트 82. 이렇게. 그러면 16이니까 41분의 16 루트 82. 있네, 이렇게. 됐어요?